머리 완전 개털이죠. <laughs> 네, 숏컷 하려고요. 다 잘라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<laughs> 새 시작하려고요.
아니, 탈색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산 거예요 도대체.
그쵸. 아.
머리 샴푸하기 너무 힘들었겠다.
네, 그래서 자꾸 끊겨가지고.
이 탈색 부분은 다 잘려야 되는데
아, 네. 완전 짧게라도, 네.
최대한 짧게 잘라야 될 것 같아. 직접 잘라볼래요?
어, 어 그래도 돼요? <laughs> 대박. 잘 가라. 느낌이, <laughs> 느낌이 이상해요. 어, 진짜. 안녕.
너무 시원하지?
네, 미쳤어요.
근데 이게 탈색 때문에 조금 짧아질 수도 있어요, 생각한 것보다는.
네.
역시.
진짜 탈색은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괜히 했었어요.
음, 숏컷 해본 적 있어요? 전에?
저 중학교 때 한번 해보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거의 한 구 년 만에 자르는 것 같아요.
음,
너무 떨려요. 그래서.
그러다가 왜 갑자기 자르고 싶어졌어요?
너무 상하기도 하고 이왕 해볼 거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<laughs> 해야지 해서 비키지도 않아요.
음. 음. 음.
처음에 탈색할 때도 그 미용사님이 아, 이 정도 탈색하면 계속 끊길 텐데 괜찮으세요?
음. 음.
했는데 아, 그 정도는 뭐 끊겨도 괜찮죠 했는데 <laughs> 안 괜찮더라고요. 지내다 보니.
너무 괜찮은데?
네, <laughs> 잘생겨서.
그치?
네. 어, 저 아닌 것 같아요. 짱이다.
어, 파마 안 해도 예쁘죠?
네. <laughs> 너무 예뻐요 지금. 너무 마음에 들어요 머리.
네, 파마할게요.
음. 저 파마는 거의 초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음, 머리에 이런 거 단 것도 영상으로 남기고 좋네요.
전공이 뭐예요?
저요? 저 체대 다녀요.
체대?
네.
뭐 무슨 운동 했는데요?
아, 저희 학교는 성적으로도 <laughs> 체대를 뽑아서요.
아?
저는 지금 골프 산업학과예요. 골프 산업 같은 것도 배우고 골프도 배워요.
아, 골프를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거야?
네. <laughs> 시험 봐야 되는데 칠 줄은 모르고 하니까 누르면 완전 딱 붙어 있어요.
음.
오, 짱이다.
근데 이제 머리가 자라면 꺾여 있어요. 이렇게.
아, 진짜요? 너무 길기 전에 다시 와야겠네. 자르러.
이러고 풀으면 끝이에요, 그냥?
중화해야 돼요.
아, 저 이거 그 유튜브에서 봤어요.
<laughs> 소리가 웃긴가 봐. 머리 감을게요.
네.
자연스럽죠?
네.
가르마 펌은 가르마 볼륨 살려주는, 살려주는 게 제일 중요해.
네. 아, 네.
여기가 이렇게 쫙 붙어있으면 제일 안 예뻐. 이렇게 가르마를 없애듯이.
네. 오케이, 오케이.
응. 그리고 이쪽이 또 뻗칠 수가 있거든요.
네네.
뻗치는 거 방지하려면 이렇게 반대쪽으로
아, 요렇게.
이렇게 동그랗게.
아, 동그랗게.
어, 이렇게 말린 다음에 다 말리고 나서 이렇게 갖고 오면은 뻗치, 그 뻗치는 것도 방지가 되고 이게 너무 이렇게 확 뒤집어지지 않게 말려져요.
네. 오, 대박.
그리고 이제 다 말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살려주는 거예요, 얘를.
네. 네.
이 가르마 꼬리를.
아, 네.
어떻게 하냐면 잡고 밀고 이, 삼 초, 오 초.
네. 음, 네.
근데 반대쪽도 손이 브러쉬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말리면 돼요.
네.
숏컷은 뭐 앞머리를 내리든 뭐 이렇게 가르마를 하든 여기가 살고 여기가 죽어야 돼.
네. 네. 음,
여기가 볼록해 보이면 안 예뻐요.
네네.
그거만 기억하면 돼.
네.
위에 살리고 옆에는 눌러주고.
너무, 너무 마음에 들어. 왜 저 머리를 달고 살았을까 싶을 정도로.
<laughs> 그러니까.
수고하셨습니다.